안녕하세요, 여러분. 코딩하다 보면 정말 맨날 하는 거 있잖아요. 바로 변수 두 개의 값을 서로 바꾸는 일. 이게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Python은 이걸 정말 기가 막히게 우아하게 처리하거든요. 오늘 그 비밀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맞아요. 프로그래머라면 뭐 진짜 밥 먹듯이 하는 일이잖아요. 근데 우리가 그냥 익숙하게 쓴다고 해서 그게 과연 베스트일까요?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을까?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화면을 보시면 목표는 아주 명확해요. 변수 A에는 십이 들어있고 B에는 이십이 들어있어요. 이걸 그냥 싹 바꿔서 A에는 이십이, B에는 십이 들어가게 만드는 거죠. 간단하죠? 좋아요. 그럼 먼저 다른 언어들에서는 보통 어떻게 하는지 그 전통적인 방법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이걸 보면 Python이 얼마나 대단한지 확 느껴지실 거예요. 좀 뭐랄까 살짝 투박한 방식이긴 합니다. 예를 들어서 C나 Java 같은 언어에서는요, 이걸 마치 컵 두 개에 담긴 음료를 서로 바꾸는 거랑 똑같이 생각해야 돼요. 자, 생각해보세요. 한쪽 컵에 있는 걸 다른 쪽에 그냥 확 부어버리면 원래 있던 음료는 쏟아져서 없어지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빈 컵이 하나 더 필요한 거예요. 값을 잠시 담아둘 그릇. 바로 그게 임시 변수라는 녀석입니다. 그래서 과정을 보면 딱 세 단계로 나뉘어요. 첫 번째, A에 있는 값을 temp라는 임시 변수에 일단 싹 옮겨놔요. 잠깐만, 여기 피해 있어 하는 거죠. 두 번째, 이제 A 자리가 비었으니까 B에 있던 값을 A로 쏙 옮겨요. 마지막으로 temp에 안전하게 보관해뒀던 원래 A의 값을 B에 넣어주면 드디어 교환이 끝나는 겁니다. 좀 번거롭죠? 자, 그럼 이제 드디어 Python의 차례입니다. 이 길고 번거로운 과정을 어떻게 해결할까요? 정말 마법처럼 딱 한 줄로 끝내버립니다. 네, 맞습니다. 그 복잡했던 삼 단계가요. Python에서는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간결하고 심지어 읽기도 쉬운 딱 한 줄의 코드로 해결이 돼요. 자, 바로 한번 보시죠. 자, 화면 좀 보세요. 왼쪽이 방금 봤던 전통적인 방식이고요. 오른쪽이 바로 Python 방식입니다. 차이가 와, 정말 극명하죠? 세 줄에 걸쳐서 복잡하게 하던 일이 a, b는 b, a 이 한 줄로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. 이게 바로 Python스럽다라고 말하는 Python의 진짜 힘입니다. 아니, 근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? 이 한 줄짜리 코드에 대체 무슨 마법이 숨어 있는 건지 지금부터 그 내부 동작 원리를 한번 까보겠습니다.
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. 딱 두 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, 컴퓨터는 코드의 오른쪽, 그러니까 B와 A, 이 부분을 먼저 봐요. 그러면서 B랑 A의 값을 하나의 꾸러미로 딱 묶어서 메모리에 잠시 만들어둬요. 이 꾸러미를 저희가 tuple이라고 부르는 거고요. 이 tuple은 한번 만들면 내용물을 못 바꾸는 아주 안전한 상자 같은 거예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이제 이 상자를 unpacking, 말 그대로 포장을 확 뜯어서 그 안에 있는 값들을 왼쪽의 변수 A와 B에다가 순서대로 동시에 짠 하고 넣어주는 겁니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. 값을 막 덮어 쓰는 게 아니라 일단 B와 A의 현재 값을 안전한 tuple이라는 상자에 먼저 담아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기존 값이 사라질 위험이 아예 없는 거죠. 덕분에 아주 안전하고 또 효율적으로 값 교환이 한 방에 딱 끝나는 겁니다. 좋아요. 원리는 알겠는데 그래서 이걸 대체 어디다 써먹을까요? 이 멋진 기술이 실제 코드에서는 어떻게 활약하는지 한번 실전 예시들을 들여다보죠. 이거요, 생각보다 진짜 여기저기서 엄청나게 많이 쓰여요. 예를 들면 정렬 알고리즘 있죠? 버블 정렬 같은 거 거의 심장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값 바꾸기고요. 힙이나 트리처럼 좀 복잡한 자료 구조를 만질 때도 없어서는 안 될 기술입니다. 아, 그리고 간단하게는 리스트 순서를 휙 뒤집을 때나 좌표값 바꿀 때도 당연히 쓰이고요. 가장 대표적인 예시, 버블 정렬 코드를 한번 보세요. 리스트에서 옆에 있는 두 숫자를 비교해요. 그러다가 어? 순서가 틀렸네 싶으면 바로 그 다음 줄, 망설임 없이 딱 한 줄로 두 녀석의 자리를 휙 바꿔버리죠. 보세요. 임시 변수 같은 거 전혀 없잖아요. 이렇게 코드가 깔끔해질 수 있는 거, 이게 전부 다 파이썬의 튜플 언패킹 덕분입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오늘 배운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왜 이렇게 값을 바꾸는 게 파이썬다운 방식이고 또 이게 왜 중요한지 파이썬이라는 언어가 가진 핵심 철학과 한번 연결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다시 한번 표로 정리해 볼까요? 임시 변수를 쓰는 방식은 뭐 다른 언어에서도 다 통하니까 범용적이라는 장점은 있겠죠. 하지만 코드가 길어지고 뭘 하는 건지 한눈에 안 들어오고 좀 지저분해요. 반면에 파이썬의 튜플 언패킹은요. 딱 한 줄, 읽기도 쉽고 안전하고 효율적이기까지 뭐 단점이 없네요. 어떤 걸 써야 할지는 이제 너무 명확하죠? 파이썬에는 Zen of Python이라고 불리는 일종의 핵심 가이드라인이 있어요. 거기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. 복잡한 것보다 단순한 게 더 낫다. 그리고 가독성은 정말로 중요하다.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a, b는 b, a, 이 코드야말로 이 철학을 그냥 온몸으로 보여주는 가장 완벽한 예시가 아닐까 싶습니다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여러분의 코드에는 이 단순함의 힘이 얼마나 담겨 있나요? 한 번쯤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